11월, 가수 장민호는 음악과 방송, 그리고 팬들과의 특별한 순간들로 가득 찬 한 달을 보냈다. 그의 다채로운 활동과 꾸준한 성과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하며 연예계에서의 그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했다. 이번 기사에서는 11월에 있었던 장민호의 5가지 주목할 만한 이벤트를 중심으로 그의 활약상을 조명해본다. 1. KBS 예능 장바구니 집사들로 새로운 도전. 11월 24일 장민호는 KBS의 새 예능 프로그램 장바구니 집사들 제작 발표회에 참석하며 또 한 번 예능계에서의 존재감을 입증했다. 이 프로그램은 식재료 지원 프로젝트로 청년들의 먹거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솔루션을 제시하는 독특한 포맷이다. 장민호는 이 자리에서 청년 세대를 위한 의미 있는 프로젝트에 함께할 수 있어 영광이라며 프로그램을 통해 많은 분들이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길 바란다 고 소감을 전했다. 그의 따뜻한 이미지와 진정성은 프로그램의 메시지와 완벽히 맞아떨어지며 첫 방송 이후 뜨거운 호응을 얻었다. 2. 스타랭킹 스타트롯 남자 랭킹 3위 등극. 11월 28일부터 12월 5일까지 진행된 스타랭킹 스타트롯 남자 랭킹에서 장민호는 총 63.982표를 얻어 당당히 3위에 이름을 올렸다. 이번 랭킹은 팬들의 투표로만 결정되는 만큼 그의 강력한 팬덤을 다시 한번 입증한 결과였다. 특히 1위에 오른 영탁 91.372표, 과 2위를 차지한 이찬원 84.612표에 이어 3위를 차지하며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을 과시했다. 흥미로운 점은 4위 박서진 60.875표, 과의 차이가 불과 3.107표였다는 점이다. 이는 팬들이 한마음으로 노력한 결과이며 장민호에 대한 팬들의 열렬한 응원을 확인할 수 있는 순간이었다. 3. 세 번째 미니앨범 SAF.3 발매. 11월 28일 장민호는 그의 세 번째 미니앨범 별표 별표 SAF.3 별표 별표를 발매하며 음악적으로도 큰 발걸음을 내디뎠다. 이번 앨범은 그의 음악적 정체성과 감성을 담은 곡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발표 직후부터 음원 차트 상위권에 오르며 뜨거운 반응을 얻었다. 특히 타이틀곡 별표 별표 호시절 별표는 서정적인 멜로디와 진솔한 가사가 돋보이는 곡으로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들에게도 큰 사랑을 받고 있다. 한 평론가는 이번 앨범은 그의 음악적 깊이를 보여주는 동시에 다양한 장르적 실험이 돋보이는 작품이라고 평가했다. 4. 호시절, 시간여행, 콘서트 개최. 11월의 활동을 정리하며 12월로 이어지는 장민호의 하이라이트는 단연 그의 콘서트 별표 별표, 호시절, 시간여행 별표 별표이다. 이 콘서트는 12월 27일부터 29일까지 서울 세종대학교 대양홀에서 열릴 예정으로 팬들과의 특별한 시간을 예고하고 있다. 이번 콘서트는 그의 음악 여정을 돌아보는 동시에 새 앨범 곡들을 팬들과 함께 나누는 무대로 꾸며진다. 관계자에 따르면 티켓은 오픈과 동시에 매진되었으며 팬들은 벌써부터 그의 공연을 기다리며 설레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 장민호는 콘서트를 준비하며 팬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제게는 무엇보다 소중하다. 이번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서로의 추억을 공유하는 시간이 될 것이라고 전했다. 5. 스타랭킹이 가진 특별한 의미. 장민호가 이번에 랭킹 3위를 차지한 스타랭킹은 팬들이 직접 참여해 스타의 순위를 결정하는 독특한 시스템이다. 이 플랫폼은 팬과 스타 간의 연결고리를 강화하며 팬덤 활동에 새로운 장을 열었다. 특히 4주 연속 1위를 차지한 스타에게는 5개 전광판 광고라는 특별한 혜택이 제공된다. 이는 팬들이 자신들의 사랑을 더욱 의미 있는 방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기회로 팬덤 문화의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고 있다. 장민호는 11월 한 달 동안 예능, 음악, 팬들과의 교감 등 다방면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치며 자신의 가치를 입증했다. 그는 항상 진정성을 바탕으로 대중과 소통하며 음악과 방송 활동을 통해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하고 있다. 다가오는 콘서트와 새 프로젝트들은 그의 또 다른 도전을 예고하며 팬들과의 여정은 계속될 것이다. 장민호의 이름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팬들과 함께 성장하는 아티스트로 기억될 것이다. 여러분은 11월 위 장민호의 활동 중 어떤 순간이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 또는 앞으로 그에게 바라는 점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장민호라는 이름은 지금도 빛나고 있지만 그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그의 다음 걸음을 함께 응원하며 지켜봅시다. 11월 한 달 동안 음악, 예능, 그리고 팬들과의 특별한 시간을 보낸 장민호. 그의 다양한 활동이 끝난 뒤 그는 기자와의 인터뷰를 통해 지난 한 달의 소감과 앞으로의 계획을 솔직히 나눴다. 따뜻한 미소와 진심 어린 답변으로 가득 찬 인터뷰 현장을 지금 공개한다. Q1. 장바구니 집사들 제작 발표회에서의 첫 느낌은 어떠셨나요? 장민호. 프로그램 제작 발표회는 언제나 설레는 자리예요. 특히 장바구니 집사들은 단순한 예능이 아니라 청년 세대를 위한 프로젝트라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요리나 음식 관련된 주제를 좋아하기도 해서 참여하게 된 순간부터 즐거웠어요. 촬영하면서 저도 새로운 걸 많이 배우고 제가 가진 에너지를 좋은 방향으로 나눌 수 있어서 뿌듯했습니다. Q2. 스타랭킹에서 3위를 차지하셨는데 팬들의 사랑을 어떻게 느끼셨나요? 장민호. 사실 제가 랭킹 결과를 바로 확인하지 못했어요. 팬분들이 축하한다고 메시지를 보내주셔서 알게 됐죠. 팬들이 주신 63.982표라는 숫자는 단순한 투표 수치가 아니라 저를 응원하는 마음 그 자체라고 생각해요. 그 사랑이 느껴질 때마다 가수로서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책임감이 생깁니다. 정말 감사하고 팬들과 함께 만들어가는 이런 순간이 제겐 큰 행복이에요. Q3. 새 미니앨범 SAF.3 는 팬들 사이에서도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앨범 제작 과정에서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나요? 장민호, 이번 앨범은 제 감정을 솔직하게 담고 싶어서 작업할 때 고민도 많았어요. 특히 타이틀곡 호시절은 제 과거와 현재를 연결하는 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작업을 하면서 내가 이런 곡을 팬들과 나눌 수 있다니 정말 다행이다 라는 생각을 했어요. 녹음 당시 제 목소리에 감정이 담겨야 해서 몇 번이고 다시 녹음했는데 결과물을 팬들이 좋아해 주셔서 정말 기뻤습니다. Q4 콘서트 호시절 시간여행을 준비하면서 특별히 신경 쓴 부분이 있다면요? 장민호, 이번 콘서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무대가 아니라 팬들과 함께 과거와 현재를 돌아보는 여행처럼 만들고 싶었어요. 무대마다 다른 테마를 설정하고 팬들에게 저의 이야기를 들려드릴 수 있는 특별한 코너도 준비했습니다. 또한 새 앨범의 곡들을 처음 라이브로 들려드릴 수 있어서 더 설레고 기대돼요. 팬들이 정말 좋은 시간이었다 고 느낄 수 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Q5 스타랭킹에서 4주 연속 1위를 하면 팬들에게 옥외 광고 혜택이 주어진다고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장민호, 팬들이 저를 위해 그런 선물을 준비해 주신다는 사실만으로도 가슴이 뭉클합니다. 4주 연속 1위는 팬들의 헌신과 사랑 없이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사실 광고 자체도 기쁘지만 팬들이 저를 위해 하나가 되어 노력하는 모습을 떠올리면 제가 더 힘을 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앞으로도 그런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할 겁니다. Q6 마지막으로 팬들과 대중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요? 장민호, 항상 제 곁에 있어주시는 팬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덕분에 제가 꿈을 계속 이어나갈 수 있어요. 그리고 저를 아껴주시는 대중 여러분께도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제 노래와 무대가 여러분의 삶에 작은 위로와 즐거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제 음악과 활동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장민호는 인터뷰 내내 진솔한 태도와 따뜻한 미소로 기자의 질문에 답했다. 그의 말에서는 팬과 음악에 대한 진심 어린 애정이 묻어났다. 다가오는 콘서트와 프로젝트를 통해 그는 더욱 빛나는 순간을 만들어갈 것이다. 그와 함께하는 여정은 앞으로도 많은 감동과 이야기를 선사할 것으로 기대된다. 여러분은 장민호의 어떤 순간이 가장 기억에 남으셨나요? 앞으로의 활동에서도 그의 성장을 응원하며 그가 만들어낼 새로운 이야기를 함께 기대해봅시다. 안녕하세요. 제 유튜브 채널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좋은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기도 반짝임.